대구한의대학교 교육부 주관 대학혁신지원사업의 일환으로 2019년부터 전공연계 DNeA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전공 관련 자격증, 경진대회, 논문 등의 성과를 냈습니다. 자격증 취득에 호텔 외식 조리 베이커학과는 식의사 자격증, 아동복지 상담학과는 놀이심리상담사 2급, 미술놀이치료학과는 푸드아트 심리상담사 등 일부 프로그램에서 참가 인원의 대다수가 자격증을 취득하는 성과를 보였고, 임상병리학과에서 주관하는 분자진단연구 프로그램을 통해 식물 추출물의 항암전에 관한 연구 논문 1편과 국제학술대회에서 생화학 분자 생물학회 포스터 3편을 제작 발표했습니다. 본 프로젝트는 자격증 취득에만 그치지 않고 봉사 및 축제 참여, 학술대회를 통해 학생들에게 실습의 기회와 지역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미술놀이치료학과에서 주관한 프로그램은 단순히 자격증만 취득하는 것이 아니라 대구시 교육지원청 2022년 지역대학 연계 초등돌봄교실 프로그램 자원봉사 참여로 이어졌으며, 반려동물보건학과의 경우도 칠곡군 가산수피아 재난안전부스 운영, 강원랜드 펫클럽 부스 운영 등에 참여하여 학생들에게 다양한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DNeA 비교과 프로그램은 정규 교과과정과 비교과 과정 간의 연계를 통한 분자구조 교육 모델로 선행 및 보충 비교과 프로그램을 이수하도록 하여 교육 성과를 극대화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를 통해 이론 교육 및 실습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전공 관련 자격증 취득, 학술대회 수상 등 개인 역량을 강화하는 경험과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은결이었습니다.